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오늘의 김종덕의 사상체질 이야기입니다. 100년 전에 스페인 독감 우리나라 유행했는데요. 그 당시 상황들을 날짜별로 조목조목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1919년도 12월 13일 기사인데요. 세자저하는 누구냐? 우리나라 세자입니다. <laughs> 일본 세자가 아니라 세자자인데 이 당시 이제 이 세자가 그 일본으로 좋게 말하면 유학이고요. 나쁘게 말하면 이제 강제 납치인 셈이죠. 그래서 일본에 이제 있는 현재 거주 중에 있는데 거기 이제 또 일본 군인으로 활동합니다. 그러니까 참 잔인하죠. 우리나라 그 황족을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철저히 잔인. 그리고 결혼도 일본 여자하고 결혼시킵니다. 그러니까 참 우리로서는 참 뼈아픈 일이고 참 가슴이 쓰라린 일입니다만, 그 세자저하가 그 이제 근무하는데 이제 출근을 중지했다. 왜? 스페인 독감 유행하니까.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좀 통해서 당시의 시대 상황이나 흐름들을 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뭐 내용 간단합니다만 그 당시의 정황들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실었습니다. 자, 먼저 그 경과를 좀 보면요. 1919년도 들어와서 여름에 잠깐 반짝하고서 상해와 일본에서 나타납니다. 11월까지. 그랬다가 우리나라에서는 11월 말경, 22일이 돼서야 개성에서 나타나고요. 그리고 22일에 경성에서 나타나. 그러니까 이제 주의사항들이 많이 나오죠. 뭐 이렇게 조심해라. 왜냐면 1년 전에 너무 많이 사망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근데 용산과 경성에서 퍼지고 이런 상황. 그러니까 일본과 중국은 많이 퍼집니다. 이 당시 우리나라는 중국과 일본에 비하면 그래도 양반이라는 표현이 이상합니다만 더 적어요, 사실은. 네, 그런 상황에서 마치 우리나라 세자가 그 일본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일어난 사건 이야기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보면요. 왕세자. 일단 이제 사실은 그 황제국이었는데 우리가 대한제국은 황제국이었는데 한일합방 이후에 왕으로 격하가 됩니다. 황제였다. 그래서 이제 세자로도 왕세자로 이렇게 격하가 됩니다. 그리고 그 임금에 관계된 황족에 관계된 거를 말할 때는 항상 어자를 붙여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출근인데 어출근이라고. 그러니까 문맥이 좀 이상한데 요 어자를 다 빼고 보면 편합니다. 그래서 왕세자가 출근을 중지하시다.
왜? 악성 감모 때문에. 왜냐면 스페인 독감, 뭐 내용 여기까지는 무지하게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이제 요 당시 시대 상황들을 엄밀히 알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요 어자는 그냥 높임말로 붙여주는 겁니다. 그 임금이나 황족에 관계된 거, 왕족에 관계된 거는. 그래서 사실은 과도하게 붙이는 바람에 문맥이 좀 어색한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왕세자 어출군, 그러니까 이제 출군을 중지하시다. 왜? 악성감모 때문에 그랬다. 근위사단, 그러니까 근위사단은 이제 임금이나 왕족을 보호하는 근위대죠. 근위사단 내에 악성 감모가 유행이 돼서 이왕세자, 이왕 이제 이 당시에 이제 고종 황제 이나 그 조선 왕족이다 이씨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왕이라고 그랬어요. 이왕. 그래서 그 세자를 이왕 세자 저하는 출근치 아니하신다더라. 출근하지 않았다. 뭐 왜? <laughs> 스페인 독감이 많이 만연됐으니까. 내용 간단한데 이 당시 이제 이왕은 이제 영친왕이라고 불렀죠. 이 당시에. 근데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이왕으로 이렇게 격이 떨어졌는데 대한제국 때의 호칭이 영친왕이었거든. 그러니까 이걸 우리는 쓰죠. 영친왕. 영친왕이 더 친근하죠, 사실은. 이름은 이제 이은이고요. 그 당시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참 어떻게 보면 불우한 거죠. 비운의 황태자죠. 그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그 일본 애들이 막 간섭하고 또 일본어 교육도 시키고 또 일본으로 끌고 가서 일본 학교도 다니게 하고 군사학교 다니게 하고 일본 군대 입대하게 만들고 또 일본인과 결혼시키고 철저히 일본인화를 만들라. 우리나라 황족을. 그렇게 하면서 우리나라의 정신적인 지주를 말살시키려고 그랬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이분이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 귀국하려고 하는데도 이제 그 당시 이제 이승만 정권에서 이것도 그 정치적인 그로 이렇게 반대를 해서 입국을 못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박정희 시대 때 그때는 입국을 허락합니다. 그러고선 이제 말년을 여기서 보낼 수 있게. 그 당시는 진짜 비참해지죠. 뭐 모든 거 뭐 질병도 앓고 돈도 없고 뭐 모든 게 그러니까 참 평생을 진짜 <laughs> 괴롭게 사는. 그리고 뭐 본인 의지대로 뭐 일본 군대 갔겠습니까? 어쩔 수 없이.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뭐 친일파다 어떻다 <laughs> 온갖 말들이 많고 또 일본 여자랑도 결혼했는데 본인 의지였겠습니까? 그런데도 뭐 온갖 말들이 많았죠. 어쨌든 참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얼굴 보면 참 잘생겼는데. <laughs> 그리고 요건 이제 더 어렸을 때 모습인데요. 뭐 그래서 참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일본 군대에 갔다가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해야 돼. 승진 대신은 왕세자, 중위로 승진, 바로 그 다음날 기사인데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제 출근을 안 했잖아요. 안 했지만 이 당시 벌써 이제 근무를 한 거예요. 일본 군인으로서. 그러니까 이제 소위였다가 이제 중위로 진급한다, 뭐 이런 이야기. 기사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그 기사 내용을 이제 요것만 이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제가 실었습니다. 자, 뭐 내용 간단한데 어쨌든 고찰을 보겠습니다. 일본에서 당시에 악성감모 유행했다. 즉 스페인 독감이 유행했다. 이 당시에 일본은 상당히 유행했어요. 우리보다도 더. 그 와중에서 우리나라 이제 비운의 황태자, 저는 그냥 그 왕세자라고보다도 약간 더 높인 건데 황태자로 저는 표현했습니다. 사실 황태자고요. 그래서 영친왕이를 일부러 표현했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laughs> 이건 뭐 저만의 그 자존심이라고 할까요? 우리나라를 그나마 좀 더 높이려고 하는 거니까 이해하시고요. 어쨌든 그 비운의 황태자의 영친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출근을 못했다는, 이제 군대 출근을 못했다는 얘기죠. 출퇴근했을 테니까. 뭐 이제 소위로 있었을 당시고, 조금 있으면 이제 중위로 올라갈 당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주 신참이죠. 젊은 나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 당시에 일본에서의 왕세자에 대한 근황을 계속 보도가 했다는 얘기는, 한편으로는 이제 일본에서 우리를 나름대로는 뭐 우리나라 왕족이나 황족을 대접해 준다는 의미도 있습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철저히 일본화를 시켜서 자기네 예속하는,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따르게 만드는 고도의 통치술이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이런 걸 쓰면서도 좀 씁쓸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적으로 망국하는 일이 없어야 돼요. 정말 비참해집니다. 그래서 근데 그것이 준비를 안 하면은 어느 틈엔가 한순간에 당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뭐 항상 그랬습니다. 율곡 선생님도 예전에 그러셨다죠. 그 10만 양병설하고 예놈들이 쳐들어올지 모른다. 그때 그걸 다 비웃었어요. 그 쓰잘데없는 국방비를 왜 버리느냐, 백성이 도탄에 빠진다, 망상가다, 온갖 소리를 다 했거든요. 훈련도 안 하고 오히려 욕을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임진왜란에 일어나서 많은 사람이 희생되고 고통을 겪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거를 준비를 안 하면 언제 어떻게 당할지를 몰라요. 그런데 그거를 마치 그 쓰잘데없이 뭐 국방비를 버린다, 쓰잘데없이 훈련을 한다, 쓰잘데없이 왜 전쟁 광이냐라고 욕하는 거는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당시에 이런 걸 보면서도 더욱더 나라의 소중함을 저는 느낍니다. 사실 오늘은 뭐 제가 좀 만감이 좀 교차가 돼서 이런 기사를 보다 보니까 제가 좀 약간 사설을 좀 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12월 13일에 대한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